자, 미적분으로 좀 가볼게요. 어, 미적분에서는 지금 우리가 틀린 문제들이 어, 삼십 번, 그 다음에 이팔이구삼공, 아이구야, 이십사, 이팔삼공, 이팔이구삼공, 이십사 번 하나만 조금 간단하게 봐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팔이구삼공만 좀 볼게요. 어, 근데 이십사 번? 음, 계산 실수 같은데? 그쵸? 이십사 번 맞지? 이십사 번. 아, 이건 진짜 실수다. 실수. 그쵸? 아, 어쨌거나 지금 x는 어, t 플러스 일의 네 제곱, 어, y는 이티 제곱 플러스 t분의 a가 될 거예요. 자, 요 위에 점 십육 콤마 칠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구해달라 그랬어요. 그러면 일단은 뭐 얘가 너무 뻔하니까 이게 십육 되게 하는 t값은 얼마? 삼이겠죠. 왜냐면 양수니까 삼밖에 안 돼요. 어, 그러면 잠깐만. 얘도 마찬가지로 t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y값이 얼마 나와요? 칠 넣어야 되잖아. 구, 이, 열여덟 플러스 삼분의 a. 와, 잠깐만. t에다가 아차차차차 아차 아차 아, 삼이 아니라 일. 아, 야, 왜 이러냐? 일. 이게 네 제곱이니까. 어, 실수. 어, 미안해. 일. 자, 이 더하기 어, 일분의 a에 따라서 a 값이 지금 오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a 값이 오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때 기울기 구해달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dx dt는 사, t 플러스 일의 세제곱, 어, dy dt는 사 티 빼기 t제곱분의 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걸로 dy dx는 아, 그냥 얘분의 얘로 가주면 되겠죠? 사의 t 플러스 일의 세제곱분의 사 티 빼기 t제곱분의 오. 그쵸? 여기다가 t에 일을 집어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의 세제곱 팔, 사, 삼십이 분의 사 빼기 오 얼마요? 마이너스 삼십이 분의 일이네. 그렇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맞지? 이팔이구삼공도 잠깐 한번 볼게요. 이십칠 번까지는 별로 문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나 뭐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도 A, B는 좌표점이 똑같아야 되죠. 왜냐면 접선이 일치한다 그랬으니까. 그렇죠? 일 집어넣었을 때 똑같고 기울기 미분에서 일 집어넣어서 똑같고 사실상 뭐 이십팔 번하고 문제 별 차이가 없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팔이구삼공을 한번 좀 볼게요. 우리가 그 적분을 할 때 그 기본 적분에 해당하는 게 있어요. 미분에서 나오는 거. 어, 기본 적분.
어, 나는 약간 좀 뭐라고 그러냐면은 기본 적분은 이제 대수함수, 그러니까 다항함수 미분법 아니면 유리함수 미분법, 그 다음에 무리함수 미분법, 그 적분하는 거, 그렇죠? 그게 이제 대수함수 적분이라고 나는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지수함수 적분 들어가야 되죠. 어, 로그함수는 적분 못해요. 기본 적분으로. 왜냐면 미분에서 로그함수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삼각함수, 그죠? 전형적인 삼각함수 미분에서 나오는 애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만 있냐? 아니, 곱의 미분법의 역연산인 것과 몫의 미분법의 역연산인 것들, 미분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패턴을 좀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곱의 미분법 자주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거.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어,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앞에 거 그대로. 그러니까 만약에 이 식이 나와 있다. 그럼 얘를 보고 엑스에프엑스의 미분이구나 라는 걸 일단 눈치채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 나와 있으면 미분보다는 적분 쪽으로 뺏어 들어가줘야 돼요. 그렇죠? 자, 그게 몫의 미분법에서도 똑같이 자주 나오는 거. 아이, 뭘까요? 아, 얘기죠, 뭐. 그렇죠? 그래서 얘는 분모 제거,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빼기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어! 얘 보면 뭐라고 싶어져야 된다고요? 다 적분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문제는 어떠냐? 와라라라라라 이렇게 나와 있는 식도 있는데 이게 때에 따라서는 x제곱으로 묶이는 애들이 있다고요. 이런 것들마저 x제곱으로 나눠주면 아, 몫의 미분법의 역연산으로 생각해 줄 수 있구나. 그걸 나타내는 게 지금 이십팔 번이에요. 그게. 자, 그래서 x, f'(x) 빼기 에프엑스는 루트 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엑스 오제곱인데 이거를 갖다가 미분해서 하려고 하면 이제 우주 가는 거예요. 그렇죠? 어차피 지금 얘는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양수만 보면 되는 거라서 x제곱은 분모로 나가도 사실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얘는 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분의 어, 사엑스 세제곱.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 상태에서 얘는 둘 다 다 어, integral 부정적분을 한번 해주자. <clears throat> 어, 그럼 얘는 뭐가 된다? 아, x분의 에프엑스가 되더라. 적분상수는 그냥 오른쪽 거하고 들어가죠. 자, 그래서 얘는 루트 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엑스 세제곱 디엑스인데, 아, 이거 어차피 통째로 치환해서 미분하면 얘 나오죠? 그쵸? 그거 이용해서 나머지 적분, 치환 적분으로 가주면 됩니다. 뭐 일단 요거까지만 써놔 볼게요.
어? 속함수 치환하는 거 아니에요? 아, 통째로 치환해도 상관없어요. 통째로 치환해도. 무리함수만 그래요. 무리함수만. 그럼 얘는 어차피 t제곱이 되겠고, 자, 얘를 갖다가 야, 미분해서 본다 그러면은 팔 엑스 세제곱 dx가 이 티 디티니까 아, 사 엑스 세제곱 dx는 티 디티로 봐도 되겠네. 그쵸? 그래서 얘는 분모가 지금 t로 같고요. 분자 사 엑스 제곱 dx가 어? 뭐야? 티 디티가 됐네요. 그쵸? 이거 그냥 약분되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나요? 일이니까 그냥 t 플러스 c가 될 겁니다. t는 아까 루트 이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삼이었죠. 그래서 따라서 에프엑스는 어, x 루트 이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삼 플러스 씨엑스 라고 쓸 수 있어요. 어, 근데 c값은 어떻게 구하지? <clears throat> 음, c값은 어, 에프투가 지금 저거라 그랬으니까 그거 이용해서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이 집어넣어서 c값 구해주면 될 겁니다. 나머지는 뭐 여기다 x제곱 곱해가지고 적분해주면 되겠죠. 왜 x제곱을 곱하지 않으면 이거 어차피 속미분이 안 맞아 떨어져서 적분이 안 됩니다. 나머지 계산은 일단 좀 생략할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십구 번. 아, 얘는 참 쉬운 문제인데 요게 의외로 좀 복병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십구 번에서 너무 많은 걸 볼 필요는 없고요. 맨 처음 정사각형을 하나만 좀 봐봅시다. 맨 처음 정사각형. 그러면은 여기 한 변 길이가 A예요. 자, 이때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면서 삼십 도 끼인가? 어, 뭐야, 이등변 삼각형 합동이죠? 어, 여기도 지금 삼십 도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때 요 길이가 엘원이라고 돼 있으니까 얘 A잖아요. 직각이죠? 엘원에다가 코사인 삼십 도 한 게 지금 A예요. 아, 엘원은 코사인 삼십 도 분의 A가 되는구나. 그쵸? 자, 그러면 엘투는 또 어떻게 생겼어요? 엘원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중에서 또 삼십 도로 잘라놓은 요 모양이 되겠죠? 모양이 좀 이상하긴 한데 미안해. 자, 요게 지금 엘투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이것도 직각이잖아요. 괜찮아요? 그죠? 그대로 직각으로 가죠. 아, 그러면 엘투에다가 코사인 삼십 도 한 게 엘원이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 뭐야? 다음 항은 항상 이전 항보다 코사인 삼십 도로만 나눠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비가 지금 코사인 삼십 도분의 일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얘는 뭐 나머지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로 간다. 엘엔분의 일. 어, 지금 뭐예요? 공비가 <clears throat> 음, 그죠? 엘엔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얘는 뭐 코사인 삼십 도겠죠? 그렇죠? 일 마이너스 공비 분의 초항으로 들어가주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초항은 어차피 뭐예요? 코사인 삼십 도분의 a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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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항은 엘원분의 일이네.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겠네. 뭐 이거 그대로 갖다가 집어넣어주면 a 관련된 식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걸로 어, 루트 삼이다. a 값이 나오네요. 자, 그럼 나머지는 생략하고요. 마지막 삼십 번 한 번만 가봅시다. 삼십 번. 와, 이게 좀 많이 어려워요. 자, 근데 지나치게 어려운 문제까지는 아니고요. 조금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정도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주어진 정보를 놓고 보면은 에프엑스는 어, ln 이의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의 x제곱 이거에 대하여 이차함수 gx 그 다음에 어, 실수 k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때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나요? 절대값 gx 빼기 f, x 마이너스 k. 그렇죠? 자, 요게 x는 k에서 최소값 지케이를 갖는다. x는 k에서 최소값 아, 지케이를 갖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일단 여기서 생각할 건 뭐예요? 만약에 에이치엑스라는 함수가 k에서 미분 가능한 상태라면은 얘는 극소이면서 최소일 수밖에 없어요. 미분 가능한 상태라면은. 그렇죠? 근데 미분 불가능하면은 그때는 뭐 미분계수는 모르겠지만 그냥 최소값 얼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clears throat> 아유, 딴 건 모르겠어. 그렇죠? 일단 에이치케이 집어넣어 볼게요. 왜 최소값 지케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얘는 절대값 지케이 어? 빼기 F빵이 될 거예요. 그쵸? 어, 그럼 F빵은 뭐지?
아, 영 집어넣으니까 엘엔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F빵이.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지케이로 나온다 그랬는데 절대값이잖아요. 그럼 될 수 있는 건 이게 내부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죠? 어차피 케이스로 놓고 보면 이게 양수인 경우에는 어, 이렇게 나오고요. 음수인 경우에는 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죠. 근데 위에 거 봐봐요. 요거 나오려면은 F빵이 빵 나와야 돼요. 안 됩니다. 모순이에요. 그렇죠? 아, 지금 이거는 H가 K인 지점에서 이 내부가 현재 음수겠구나 라고 일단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조건 음수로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식이 전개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남은 부분 들어가면 어때요? 우와, 이지케이가 에프 제로. 따라서 지케이 값은 얼마? 에프 제로를 이로 나눴으니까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엘엔 이구나. 그렇죠? 일단 지케이가 양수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양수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근데 잠깐만. 어? 그럼 뭐야? 이게 지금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얘는 그냥 무조건 음수잖아요. 음수의 절대값 씌운 거죠. 음수의 절대값 씌운 건데 그게 최소값이에요. 어, 그럼 잠깐만. 음수에서 최소값 씌운 거라고? 이야, 그럼 음수인 상태인데 절대값을 이용해서 최대가 나오려면 에이치케이는 지금 딱 K 지점에서 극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절대값 씌워놓으면은 올라가니까 K 지점에서 최소값이 나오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괜찮죠? 아, 미분 가능하구나. 그래서 요것뿐만이 아니라 H prime K 자체가 빵일 수밖에 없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괜찮죠? 어, 그러면 잠깐만. 지금 얘는 어떤 상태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애초에 그냥 계속 음수만 존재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극대인 거예요. 최대인 거. 그렇죠? 애초에 이게 값 자체가 음수인데 최대로 음수인 거예요. 어, 무슨 뜻이야? 지엑스가 얘보다 무조건 작다라는 거예요. 괜찮죠? 이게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F라는 함수 자체가 더 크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단은 어, 그러면 이것 때문에 뭘 할 수 있는 거지? 우와, 이걸로 정리해놓으면 이건 죄다 음수인 거예요. X에 뭘 집어넣어도 항상 음수인 거예요. 에이치엑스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지엑스 플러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K인가 보다. 지금 요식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요걸로 들어가 보면 마이너스 G prime K 플러스 이거 미분해서 K 집어넣었으면은 F prime 영 요게 되겠죠. 음, 요게 지금 빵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어, 그러면 지금 이 식 마찬가지로 미분해서 본다면 F prime X가 어, 진수분의 속미분.
그쵸? 그 다음에 이의 x제곱이 될 거니까 이걸로 f prime 빵을 구해보면은 일 플러스 일분의 일, 이분의 일 플러스 이, 어, 이분의 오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쵸? 따라서 뭘 할 수 있어요? g prime k는 이분의 오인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죠? g prime k는 이분의 오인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항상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잠깐만. 지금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볼까? <clears throat> 어차피 죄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음, 음, 뭐라 그래야 될까? 그래. 이 차함수 지금 k인 지점에서 놓고 본다면 얘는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로 나올 거고요. 요게 지금 y는 gx로 나올 거예요. 괜찮죠? 아니, 그냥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죠? 위로 볼록하겠죠. 점점 더 차이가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겼죠? <clears throat> 음, 안 만나야 돼요. 안 만나야 됩니다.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아, 이런 식으로 생긴 상태가 되겠네요. 그렇죠. 어차피 x가 커지면 커질수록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얘는 영 되고 얘도 영 되죠. 요즘 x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겠네. 그렇죠? 그래서 점근선이 존재하는 애가 될 겁니다. 둘이 안 만나야 돼요. 안 만나야 됩니다. 위로 볼록한 상태. 이거 아래로 볼록이면 무조건 만나요. 자, 이렇게 되는 상태겠구나. 아, 이건 그냥 엑스 마이너스 케이라고 쳐볼게요. 왼쪽으로 평이동됐다라고 쳐봅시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 둘이 뺀 함수가 지금 x는 k인 지점에서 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가 될 거예요. 괜찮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이 둘이 극소화된다라는 건 둘이 기울기가 지금 똑같은 상태라는 얘기인데, 이때 봐봐요. 왼쪽으로 지금 문제에서 얘기한 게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케이 플러스 일까지 해서 최대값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에서 왼쪽으로 일만큼 간 상태랑 오른쪽으로 일만큼 간 상태를 한 번만 봐봐요. 음, 누가 더 차이가 클까요? 얘 차이가 얼마 안 돼요. 이 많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수함수 증가하는 건 말도 안 되게 빨리 증가합니다. 참 이거를 수식적으로 명백하게 보려고 그러면 너무 지저분한데, 어, 이 그래프상으로 일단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이게 둔탁하게 생겨서 그렇지 굉장히 뾰족하게 올라가요.
일 차이 나면 말도 안 되게 커진다라고요. 그래서 어떠냐면은 지금 문제에서도 보면은 지금 요 상태에서 뺀 함수에 관련된 거잖아요. H값 자체가 어떠냐면 여기서 이거 뺀 게 여기서 이거 뺀 것보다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요게 지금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이고요. 요게 지금 에이치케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림상으로는 이게 더 커 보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다시 한번 이거 굉장히 뾰족하게 올라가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훨씬 더 커요. 그래서 아, 최대값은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이구나. 자, 요게 지금 어, 결국에는 음, 뭐지? F K 플러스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이죠. 에프 일 빼기 G에 아, K 플러스 일로 쓸 수 있구나. 그러면 얘는 지금 F에다가 일 집어넣어주면 ln 이 플러스 일에다가 이, 이가 되겠죠? <clears throat> 플러스 이인가? 그렇죠. 플러스 이. 자, 그래서 G에다가 K 플러스 일 집어넣었어요. 어? 지케이 플러스 일? 지케이 플러스 일? 뭐 딱히 할 게 없는데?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자, 요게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이 플러스 ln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이. 그렇죠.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 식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거 지워주고, 요거는 ln 이 플러스 l 빼기 ln 루트 이라고 생각하면 요거 요거 지워지죠. 따라서 아, 지케이 플러스 일이 지금 ln 루트 이구나 라는 걸 일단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괜찮죠? 어, 그럼 잠깐만, 이걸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금 정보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어, 그럼 얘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clears throat> 뭐 일반형으로 다 들어가도 상관없고요. 어차피 얘는 지금 이 관계만 가지고 있으면 되니까 방식은 뭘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 음, 무식하게 수식으로 갈까? 음, 도저히 할 게 없으면 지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얘부터 한번 볼게요. 지케이는 얼마지? 어, 에이케이 제곱 플러스 비케이 플러스 c. 요게 지금 일 플러스, 그죠? ln 루트 이라고 한번 쳐봅시다. ln 루트 이. 그러면 지케이 플러스 일은 여기다 k 플러스 일 집어넣었으니까 에이케이 제곱 이에이케이 플러스 a 비케이, 어, 그 다음에 음, 또 뭐가 있을까?
이에이케이, 아, 이거 그냥 C까지 그냥 갈까? 위에 거 그냥 그대로 쓰게. 이에이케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죠? 어, 플러스 A까지 또 있네. 요까지 있겠네요. 에이케이제곱 플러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 그죠? 그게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거고, 비케이 플러스 B, 그게 K 대신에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거, C까지 있겠네요. 그렇죠? 요게 지금 ln 루트 이가 될 거예요. 자, 마지막 G prime K는 이분의 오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얘를 미분해서 G prime K라고 한다면 미분해서 K 집어넣었으니까 이에이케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요게 지금 이분의 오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일 플러스 어, ln 루트 이. 어, 그럼 ln 루트 이 지워버리면 어? 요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네. 근데 이에이케이 플러스 B가 지금 이분의 오죠. 요게 이분의 오예요. 아, 그래서 요거 정리해주면은 일 플러스 이분의 오 플러스 A, 이분의 칠 플러스 A가 지금 빵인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최고차 계수가 나와 있네요. 사실 뭐 평행이동시켜서 문제 풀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뭐 그러려니 할게요. 자, B값은 알아야 되나? 몰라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어, G prime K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요. 미안해. 좀 너무 여기저기 때 썼네. G prime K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G prime K에다가 어, G prime X 이에이엑스 플러스 B죠. 여기다가 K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었으니까 어, K 집어넣었을 때가 이에이케이 플러스 B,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근데 아까 전에 이거 봤잖아요. G prime K. 얘는 지금 이분의 오 나왔고 어, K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칠 나왔으니까 어, 얘는 지금 이분의 십이, 육이 됩니다. 괜찮죠? 답이 맞나 모르겠네. 육 맞겠지? 뿅! 어디 갔지? 뿅! 아우, 얘도 이렇게 풀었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남은 거는 <laughs> 질문 한번 해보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한번 봅시다. 안녕.